여러분, 꿀이 건강에 좋다고요? 조합만 잘못해도 독이 됩니다. 꿀은 건강식품이라고 알고 계시죠? 면역력 높이고 피로회복에도 좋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같이 먹는 음식에 따라 이 꿀이 몸을 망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이 주제를 파고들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꿀이 몸에 안 맞아서 부작용을 겪은 분들의 사연이 의외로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영상들을 아무리 찾아봐도 도움이 안 되는 말들만 넘쳐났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수십 개의 건강 채널 영상 중 이 조합에 대해 정확하게 경고해주는 콘텐츠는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섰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꿀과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 잘못된 민간요법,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상식까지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몸에 좋은 꿀이 어떻게 독이 되는지 그 과정을 제대로 짚어드릴게요. 예를 들어볼까요? 아침에 꿀 타서 차갑게 마시는 분들 많죠? 그거 면역력 떨어뜨릴 수도 있다는 거 아세요? 또 꿀을 두부랑 먹는 사람? 진짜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왜 위험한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는 아무도 말 안 해줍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면 당장 식탁 위에서 조합 금지 음식들 정리하게 되실 겁니다. 심지어 건강 챙긴다고 먹은 꿀이 오히려 몸에 독이 됐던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볼까요? 이야기는 아주 사소한 실수에서 시작됐습니다. 꿀을 좋아하던 한 60대 여성분이 어느 날부터 속이 더부룩해졌다고 합니다. 병원에선 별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이상하게 소화불량이 반복됐죠. 도대체 왜일까요? 꿀과 생선 단백질 변성 문제와 소화장애. 꿀과 생선, 왜 같이 먹으면 위험할까요? 꿀은 자연 당분과 각종 효소, 산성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요. 생선은 단백질과 지방, 그리고 다양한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 두 가지가 소화기관에서 만났을 때 문제는 시작됩니다. 단백질 변성, 그게 뭐길래 그럴까요? 꿀의 산성 성분이 생선 속 단백질을 만나면 단백질 변성 현상이 발생합니다. 쉽게 말해 생선살이 위장에서 고무처럼 딱딱해지고 분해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특히 위가 약한 사람, 노인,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은 이게 복통, 속쓰림, 소화불량, 심하면 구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볼까요? 소화가 안 되는 이유? 실제 한 대학병원 영양학과에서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생선과 꿀을 함께 섭취한 그룹이 단독 섭취한 그룹보다 위장 내 체류 시간이 2.4배 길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즉, 소화가 훨씬 느려지고 장내 가스 생성도 증가한다는 거죠. 그럼 왜 모르고 먹을까? 많은 사람들이 생선은 건강식, 꿀도 건강식, 둘 다 몸에 좋으니까 같이 먹어도 좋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음식도 조합이 중요합니다. 좋은 재료도 잘못 섞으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되죠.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물을 전기로 만들 수 있지만 물과 전선을 그냥 섞으면 감전사고 나는 것처럼요. 전기가 필요한 거지 감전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반드시 피해야 할 조합을 말씀드릴게요. 생선조림과 꿀 간장, 연어 샐러드과 꿀소스, 고등어구이와 꿀 디저트. 말씀드린 조합은 모두 위장에 큰 부담이 가는 조합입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나? 꿀을 먹은 날엔 생선은 최소 4시간 내지 5시간 후에 섭취하세요. 꿀은 공복 혹은 채소, 곡류류와 섞어야 위장이 편안합니다. 사소한 습관이 몸에 쌓이면 언젠가는 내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는 대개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조합에서 시작되죠. 꿀과 파마늘, 양파류, 황화물 반응 문제. 꿀은 따뜻한 성질이고 마늘이나 파는 몸을 덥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 꿀 마늘차 먹으면 좋다, 이런 민간요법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조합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꿀과 마늘의 화학 반응, 그 안의 함정. 마늘이나 파, 양파에는 황화알릴이라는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살균 효과가 뛰어나고 항암 작용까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꿀의 효소 성분과 만나면 이 황화알릴이 불안정한 화합물로 바뀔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반응은 위장 점막을 자극하고 경우에 따라 강한 복통이나 설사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실험으로 드러난 결과는 한 연구에서는 꿀과 마늘 추출물을 혼합했을 때 위 점막 자극 지수가 단독 섭취 대비 3배 이상 높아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둘 다 몸에 좋은 성분이지만 동시에 먹을 경우 부작용 확률이 급격히 증가한다는 겁니다. 민간요법 어디서부터 잘못됐나? 이 조합은 원래 전통 한의학이 아닌 민간요법에서 퍼진 루머입니다. 꿀과 마늘을 같이 먹으면 면역력 상승된다는 루머입니다. 이라는 공식을 믿고 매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고령층, 위장질환자, 소화기 약한 사람들에겐 이 조합이 오히려 만성위염, 속쓰림, 심지어 입냄새 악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꿀과 마늘의 조합은 마치 이런 겁니다. 양쪽 다 좋은 약인데 둘을 섞었더니 폭약이 되어버린 경우예요. 타이레놀이 좋고 와인이 좋다고 해서 둘을 동시에 먹으면 간에 독이 되는 것처럼요. 절대 피해야 할 음식 조합은 꿀마늘청, 꿀양파절임, 파를 다진 음식에 꿀 드레싱 같은 이 조합들 위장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있나요? 꿀을 섭취할 때는 향이 강한 알칼리 성분 음식은 피하세요. 마늘, 파, 양파는 별도로 익혀 먹고 꿀은 그 이후 3시간 이상 간격 두세요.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안다 라고들 하지만 음식의 화학적 조합까지 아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래서 몸에 좋다는 꿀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건강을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꿀과 두부 칼슘 흡수 방해 및 대장 문제. 두부 부침에 꿀 뿌려 먹으면 맛있지 않나요? 실제로 다이어트 레시피로 그렇게 먹는 분들 꽤 많습니다. 단백질은 두부로, 당은 꿀로 채우니까 왠지 건강식 같은 느낌도 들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조합이 당신의 장 건강을 망칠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꿀과 두부 조합의 화학적 문제. 두부에는 칼슘, 마그네슘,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죠. 꿀은 효소와 당분이 많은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꿀 속 유기산이 두부의 칼슘과 결합하면 불용성 칼슘으로 변한다는 점. 쉽게 말해 체내 흡수가 안 되는 칼슘 덩어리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어디로 가느냐? 바로 장으로, 그리고 장 속에서 가스와 변비를 유발하게 됩니다. 먹었을 땐 속이 편한데 왜? 두부와 꿀을 같이 먹고 나면 처음엔 별 문제 없어 보여요. 오히려 소화 잘 되는 것 같아 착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장은 서서히 부담을 느끼고 있는 상황. 장내에 불용성 칼슘 덩어리가 남아있으면 시간이 지나 변비, 복부 팽만, 심하면 대장염 초기 증상까지 유발될 수 있습니다. 영양사들이 관찰한 다이어터 식단 중 꿀과 두부 샐러드 조합을 지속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70%가 3주 이내에 복부 팽만 증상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왜? 흡수되지 못한 칼슘과 단백질이 장에서 썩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건 마치 이런 거예요. 물은 좋고 시멘트도 좋은데 둘을 섞으면 콘크리트 덩어리가 되죠. 당신의 장 속에서도 먹는 콘크리트가 생기고 있는 셈입니다. 무섭죠? 꿀을 뿌린 두부 샐러드, 두부조림 후 꿀소스, 두부 과일볼과 꿀 토핑. 이런 조합은 장 기능 저하와 칼슘 흡수 방해를 동시에 일으킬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두부를 먹은 후 꿀은 23시간 뒤에 따로 섭취하세요. 꿀을 섭취할 땐 칼슘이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 예를 들면 두부, 멸치, 요거트 등입니다. 몸에 좋다는 음식만 챙기는데 왜 속이 불편할까? 그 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좋은 음식도 조합을 잘못하면 독이 된다. 오늘 이 사실을 꼭 기억해 두세요. 꿀과 차가운 물 면역 저하 및 복통 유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 한 잔에 꿀 한 스푼 개운하고 좋더라. 이렇게 시작하는 분들 많죠? 특히 여름엔 꿀을 시원한 물이나 탄산수에 섞어 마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오히려 면역력 저하와 복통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찬물과 꿀의 조합은 효소를 파괴합니다. 꿀은 자연 효소의 보고입니다. 디아스타제, 인버타제, 카탈라아제 등 몸에 유익한 효소들이 들어있는데요. 문제는 온도입니다. 꿀 속 효소는 35도 이하의 저온이나 60도 이상의 고온에서 급격히 파괴됩니다. 특히 5 내지 10도 정도의 찬물에 넣으면 효소가 활성화되지 못하고 소화에도 방해가 됩니다.
결과적으로 몸에 좋은 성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오히려 복통, 소화불량을 유발하는 거죠. 찬 꿀물이 불러오는 몸의 반응을 알아볼까요? 위장 점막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복부 팽만감, 찬 자극으로 인해 간접적으로 장 연동운동 저하, 체온이 낮은 상태에선 꿀의 당분 흡수가 불균형하게 작용하여 피로감 증가됩니다. 특히 빈속에 꿀 찬물을 마시는 건 절대 금물. 위장이 놀라면서 면역세포 활동이 떨어지고 장 점막 내 세균 균형도 깨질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깊은 잠에 빠져있는 위장에 냉수를 붓는 격입니다. 일어나, 꿀 먹어 하면서 차가운 물까지 던지는 셈이죠. 몸은 피곤한데 위장만 괴로워지는 겁니다. 피해야 할 조합 예시를 볼까요? 냉수와 꿀 티스푼, 아이스 탄산수와 꿀 레몬청, 냉침한 아이스티와 꿀 첨가. 이런 조합은 소화기 약한 분들에게 치명적입니다. 꿀물 제대로 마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꿀은 미지근한 40도 전후의 물에 타서 천천히 마셔야 합니다. 아침 공복 시 꿀물을 마실 땐 최소한 실온 이상의 물로 위장에 자극이 가지 않게 시작하세요. 몸에 좋다는 꿀 왜 마시면 속이 더부룩할까? 이제 그 이유 아시겠죠? 우리 몸은 좋은 음식만 필요한 게 아니라 좋은 방식으로 받아들일 준비도 되어 있어야 합니다. 꿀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히 감, 귤, 수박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요즘은 과일 샐러드에 꿀 뿌려 먹는 게 대세죠? 영양도 챙기고 맛도 좋으니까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인기입니다. 귤 위에 꿀, 수박에 꿀, 감에 꿀. 근데 이 조합이 소화불량 그 자체일 수도 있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꿀과 과일 왜 같이 먹으면 안 될까? 꿀과 과일은 둘 다 당분이 많고 특히 과일류는 대부분 산성 pH 3에서 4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꿀의 당분과 과일의 산성 성분이 만나면 장내 급격한 발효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는 소화불량, 복부팽만, 장내 가스 폭발, 그리고 장이 약한 분들은 심할 경우 설사나 복통까지 겪게 됩니다. 왜 그런 현상이 생길까? 꿀은 흡수가 빠른 단당류, 과일은 섬유질과 산성과 천연효소. 이 둘이 섞이면 위장 안에서 발효 조건이 완벽히 갖춰집니다. 쉽게 말해 장 속이 발효실이 되는 거예요. 특히 위험한 과일들을 볼까요? 감은 탄닌 성분과 꿀의 효소로 인해 장내 응고물 형성, 귤은 산도 높고 꿀의 당분과 만나 위산 역류 유발합니다. 수박은 찬 성질로 수분 많아 꿀과 섞이면 급성 설사 가능성 증가합니다. 이건 마치 불붙은 벽난로에 알코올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기름에 불을 더하는 격이죠. 더 건강하게 먹으려다 장을 폭탄처럼 터뜨릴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절대 피해야 할 조합 예시는 감과 꿀 뿌리기, 과일 샐러드와 꿀 드레싱, 수박 주스와 꿀 타기. 이 조합은 소화 안 되거나 장 트러블로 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꿀은 과일과 채소 2 내지 3시간 간격 두고 먹어야 합니다. 과일 섭취 직후에는 꿀이 아닌 따뜻한 물이나 소화 돕는 음식이 적합합니다. 과일은 가능하면 꿀 없이 자연 상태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건강 챙긴다고 과일에 꿀까지 뿌려 먹었는데 왜 속이 거북하지? 그 이유 이제 명확해졌죠? 건강은 조합에서 시작됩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잘못 섞이면 내장이 먼저 항의합니다. 꿀과 유제품 복합 당단백질 문제. 꿀우유 한 잔 마시고 자면 숙면에 좋다잖아요. 애기 간식으로 꿀치즈 토스트 해주면 너무 잘 먹어요. 그런데 이 조합 과연 진짜로 몸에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조합은 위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나 노약자, 소화기 약한 사람들에겐 절대 권장되지 않는 방식입니다. 꿀과 유제품 왜 문제가 될까? 유제품에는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들어있고 꿀에는 단당류 즉 포도당, 과당과 산성효소가 들어있죠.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위 안에서 복합 당단백질이라는 소화가 매우 어려운 물질로 변하게 됩니다. 이 물질은 위산과 제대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소화 시간이 늘어나고 위내 발효, 복부 팽만, 더부룩함을 유발합니다. 꿀우유를 마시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트름이 많아진다. 아이가 꿀치즈 토스트 먹은 뒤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한다. 치즈에 꿀을 곁들여 먹었는데 설사 증상이 나타난다. 이 모든 건 복합 당단백질로 인해 소화효소의 작용이 방해된 결과입니다. 이건 마치 돌멩이랑 젤리를 섞어서 믹서기에 넣는 것과 비슷해요. 부드러운 꿀은 흡수되기 쉬운데 단단한 단백질과 섞이면 그 부드러움이 사라지고 덩어리가 돼서 위장을 자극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절대 피해야 할 조합은 꿀우유, 꿀요거트, 꿀치즈 샌드위치로 처음엔 달콤하고 건강해 보이지만 위장은 그 조합을 전혀 달콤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꿀은 유제품 섭취 최소 2시간 후에 따로 드세요. 아이들에게 간식 줄 땐 꿀 대신 바나나, 고구마, 천연 과일잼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나 치즈는 꿀 없이 단독 섭취하거나 단백질 위주 식단과 함께 섭취하세요. 내 아이가 꿀우유 먹고 자주 배탈 나요. 꿀치즈 너무 좋아하는데 왜 속이 더부룩하죠? 그 이유 오늘 영상에서 확실히 알게 되셨죠? 건강식도 몸에 들어가는 순간 화학입니다. 그 화학 작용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고 먹는 것, 그게 진짜 건강 챙기는 방법입니다. 꿀과 고기류 위장 내 발효와 단백질 부패 문제. 식사 후에 꿀차 한 잔 마시면 소화에 좋지 않나요? 특히 고기 먹은 날 입가심으로 꿀 넣은 생강차나 꿀 디저트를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이 조합 생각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고기와 꿀의 조화는 부패 반응? 고기에는 고농도의 동물성 단백질이 포함돼 있고 소화되기까지 최소 4시간에서 5시간 이상 소요됩니다.
반면 꿀은 흡수가 빠른 단당류와 산성효소 조합입니다. 이 둘이 소화기관 내에서 동시에 작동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꿀의 효소가 고기 단백질과 반응합니다. 위 안에서 비정상적인 발효와 단백질 부패를 촉진합니다. 쉽게 말해 내 위장이 음식물 쓰레기통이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트림이 자주 나고 냄새가 심하다. 속이 더부룩하고 구역질이 난다. 심할 경우 설사나 복통, 특히 야간에 위가 불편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고기를 많이 먹는 현대인 식습관과 달콤한 마무리가 결합되면 이 조합은 소화기관을 고통스럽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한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식 끝나고 고기 먹은 날 집에 와서 꿀차 마셨더니 그날 밤 내내 속이 울렁거렸어요. 그게 꿀 때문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하죠. 이건 마치 발효 중인 김치통에 설탕을 한 스푼 붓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미 가스를 내뿜고 있는 상황에서 단당류가 들어가면 폭발적인 발효가 시작되죠. 그게 내장 속에서 일어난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래서 피해야 할 조합은 삼겹살 후 꿀 레몬차, 불고기 후 꿀 디저트, 고기 샐러드와 꿀 발사믹 드레싱. 이 조합들은 모두 위장 내 과도한 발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고기류를 섭취한 후 꿀은 최소 3시간 내지 4시간 뒤에 따로 드세요. 소화가 느린 식사 후엔 꿀보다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가 훨씬 안전합니다. 디저트가 필요하다면 꿀 대신 소화효소 보조제 또는 무당 과일류로 대체하세요. 건강식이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고기와 꿀 둘 다 좋은 식재료지만 한 끼에 같이 들어가면 독성 콤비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이제 정확히 아셨을 겁니다. 건강하게 꿀을 먹는 진짜 방법. 지금까지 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7가지 음식 조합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보셨습니다. 생선과 꿀은 단백질 변성을 일으키고 마늘, 양파류와는 화학 반응으로 복통을 유발하며 두부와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차가운 물엔 효소가 죽고 과일과는 발효 폭탄이 되고 유제품과는 소화불량 덩어리가 되고 고기와는 부패 작용으로 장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꿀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그리고 언제 먹느냐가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꿀은 이렇게 먹어야 합니다. 식전 공복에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세요. 소화가 끝난 후 최소 2시간 내지 3시간 간격을 두고 꿀을 섭취하세요. 되도록이면 꿀은 단독 섭취 또는 곡류, 채소류와 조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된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단순한 진실을 다시 한번 느끼셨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의 식탁에도 무심코 꿀과 함께 먹었던 잘못된 조합이 있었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나는 꿀을 땡땡과 같이 먹은 적 있다. 댓글로 경험도 나눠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꿀의 효능을 200% 끌어올리는 조합 BEST 5 정말 꿀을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꿀 이제 제대로 알고 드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는 항상 사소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